안녕하세요, 일포입니다. 오늘은 컬러 페스티벌에 눈여겨 잡으면 좋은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컬러 페스티벌은 2023년 3월 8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14일 화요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으로 파라스, 크랩, 도가스, 네이티, 마자용, 단단지, 갈모매, 도롱충이, 초목도롱, 모래땅도롱, 슈레도롱, 스컹뿡, 치갈기가 있으며 운이 좋으면 네루미와 가라르 지그재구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중 갈모매, 크랩, 마자용, 네루미, 가라르 지그재구리를 눈여겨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페리퍼는 갈모매의 최종 진화체로 물 비행 타입입니다. 고배틀리그 추천 평타와 기술은 날개치기 평타와 웨더볼, 폭풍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지난 시즌 날개치기 평타의 상향으로 순위가 대폭 상승한 포켓몬 중 하나로 리그에서 파이어로 가라르 매더, 대짱이 등을 견제하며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슈퍼리그 1위 개체는 공격 0, 방어 12, 체력 15, CP 1499, 하이퍼리그 공방체 15, CP 2404로 하이퍼리그에서는 최종 CP가 낮아 육성 난이도가 높으며 베스트 파트너 버프를 필요로 해 자주 사용되지 않습니다. 레이드에서는 낮은 CP와 종족값 등의 이유로 활약을 기대하기 어려워 리그 비중이 높은 포켓몬입니다. 킹크랩은 크랩의 진화체로 물단일 타입입니다. 고배틀리그 추천 평타와 기술은 머드샷 평타와 집게해머, 시저크로스를 추천드리며 머드샷은 특별한 평타로 이벤트 혹은 대단한 기술 머신 노마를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240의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나 낮은 내구를 가지고 있어 리그에서 큰 활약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레이드에서는 물 타입에서 1tier에 준하는 데미지를 보이며 유리대포급 활약이 가능합니다. 수치로 간단하게 알아보면 메가 갸라도스보다 1%만 낮은 수치를 보일 정도로 높은 초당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낮은 방어로 인해 총 데미지에서는 메가 갸라도스보다 40% 정도 낮은 수치를 보입니다. 즉, 킹크랩은 고배틀리그에서는 사용하기 어려우며 레이드에서 사용할 물 타입 포켓몬이 없다면 육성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자용은 마자의 최종 진화체로 에스퍼 단일 타입입니다. 고배틀리그 추천 평타와 기술은 카운터 평타와 미러코트, 은혜갚기 기술 조합을 추천드리며 은혜갚기는 그림자 마자용을 정화해야 배울 수 있습니다. 낮은 공격력과 CP를 가지고 있으나 382의 높은 체력과 카운터 평타, 은혜갚기 기술 조합을 기반으로 슈퍼리그에서 바리톱스, 가라르메더, 아마루루가 등을 견제하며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마자용의 슈퍼리그 1위 개체는 공방체 15, CP 1160이며 CP가 낮은 만큼 엑스라지 사탕을 많이 필요로 해 육성 난이도가 높고 베스트 파트너 버프를 통해 CP를 최대치로 올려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이드에서는 낮은 CP와 종족값 등의 이유로 활약이 어려워 리그 비중이 높은 포켓몬입니다. 네루미는 노말 단일 타입입니다.
고배틀리그 추천 평타와 기술은 할기 평타와 누르기, 파워휘 기술 조합을 추천드리며 누르기는 특별한 기술입니다. 네루미는 슈퍼리그에서 진화체인 네룸벨트보다 높은 레벨로 올릴 수 있어 더 좋은 활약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으며 준수한 기술 조합을 가지고 데로트, 마릴리, 랜턴 등을 견제하며 슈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네루미의 슈퍼리그 1위 개체는 공격 8, 방어 14, 체력 15, CP 1499입니다. 낮은 CP와 종족값 그리고 노멀 타입의 특성상 레이드에서의 활약은 어려워 리그 비중이 높은 포켓몬입니다. 가로막구리는 가라르 지그재구리의 최종 진화체로 악, 노멀 타입입니다. 고배틀리그 추천 평타와 기술은 카운터 평타와 깜짝배기, 크로스촉 기술 조합을 최선책으로 추천드리며 특별한 기술인 블로킹을 차선책으로 추천드립니다. 속도전에 유리한 깜짝배기 혹은 크로스촉과 버프와 디버프를 모두 겸비한 블로킹의 준수한 기술 조합을 통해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데로트, 가라르 메더, 크레세리아 등을 견제하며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가로막구리의 슈퍼리그 1위 개체는 공격 0, 방어 12, 체력 15, CP 1499, 하이퍼리그 공격 0, 방어와 체력 15, CP 2500입니다. 레이드에서는 낮은 CP와 종족값 그리고 악타입 평타의 부재로 사용되지 않는 포켓몬으로 리그 비중이 높습니다. 필드리서치 등장 포켓몬으로 알로라 질퍽이, 캐스퐁 노말, 태양, 빗방울, 서른 모습, 도롱충이, 초목도롱, 모래땅도롱, 슈레도롱, 춤추새 이글이글 스타일, 파칙파칙, 훌라훌라, 하늘하늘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중 추천도는 높지 않으나 등장 시기, 육성 난이도를 고려했을 때 캐스퐁 서른 모습을 눈여겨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캐스퐁 서른의 모습은 진화체는 따로 없는 눈단일 타입입니다. 고배틀리그 추천 평타와 기술은 눈사라기 평타와 웨더볼, 눈보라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낮은 공격력과 방어력을 가지고 있으나 준수한 기술 조합을 가지고 있어 슈퍼리그에서 등장 빈도가 높은 파비코리, 데로트, 야부엉 등을 견제하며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캐스퐁 서른 모습의 슈퍼리그 1위 개체는 공격 0, 방어 14, 체력 15, CP 1496입니다. 레이드에서는 낮은 CP와 종족값의 이유로 사용되지 않는 고배틀리그 비중이 높은 포켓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